이렇게 해서 문 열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아, 그냥 콘도네요, 콘도.
Yeah, it's exactly condo.
콘도입니다. 조금 당했다는 느낌이 없지 않아 들긴 합니다. <laughs> 근데 뭐 오늘 하루만 지내고 내일은 또 옮길 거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늑합니다. 오늘 신나게 잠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망은 어떤지. 아, 그냥 시내가 보이는군요. 저 앞에 보이는 저 큰 빌딩은 뭘까요? 여기가 참고로 19층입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새벽 4시입니다. 미쳤죠? 피자 한 판 시켜 먹고 그 다음에 잠들었다가 1시간 정도 전에 일어나가지고 그 다음에 배고파갖고 편의점을 찾아서 한 10분 넘게 헤매가지고 편의점을 털어왔습니다. 진라면도 있고요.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아침 겸 먹을 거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또 물도 사오고 또 과자도 사오고 그랬습니다. 미쳤죠? <laughs> 어쨌든간 간단히 또 요기하고 우선은 여독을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비행기 1시간 거리인데 이리 피곤하나. 큰일 났다. 이게 편의점에서 사온 우리로 치면은 그 편의점 도시락 그런 거 비슷한 겁니다. 뭐 계란에다가 스팸 2개. 맛있어 보이죠? 보이기에도 breakfast meal이라고 적혀 있는데 막상 열어보면은 <laughs> 요따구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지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이 에어컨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제가 침대 위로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역시 가전은 LG입니다. 깔끔합니다. 이거는 좀 가격을 알아보고 그거 하면은 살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모컨도 있고요. 리모컨도 엄청 귀엽습니다. 여기 쭈그려 가지고 지금 계란 까고 <laughs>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껏 살면서 여기가 19층인데 잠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19층입니다. 근데 와, 제가 이제껏 정말 많은 호텔이나 모텔 그런 데서 잔 적이 많은데 뭐 집을 포함해서 19층에서 수압이 저 정도로 세게 나온 거는 처음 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거의 이거는 뭐 살수차가 뿌리는 그 정도 파워로 수압이 나와가지고 아주 기분 좋게 씻었습니다. 그리고 실은 다바오에서 지금 저희가 딱 떠나는 날 단수가 돼가지고 아침에 샤워를 못하고 고양이 세수만 하고 딱 왔었습니다. 근데 세부에 와가지고 <laughs> 처음 한 일이 샤워하고 피자 먹고 잔 일이죠. 이 계란은 말 그대로 그냥 찐 계란입니다. 배 볼록 나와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 <laughs> 까운다간
네.
많이 먹어.
네.
What is that 많이 먹어? What do you say? 많이 <laughs> 많이 드세요.
많이 드세요.
Oh, very good. 그러면은 야식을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 체크아웃 해가지고요.
Good morning. No, good morning. Already afternoon.
<laughs> 한 2분? 3분 전에 No, no, no. Only stomach. Move back. 한 5분 전에 12시 되기 딱 5분 전에 나와가지고 체크아웃 했습니다. 잠만 뒤지게 잤네요. 저기 밖에 보이는 멋있는 수영장을 이용하지도 못하고 <laughs> 피자에 편의점 그 먹을 거에 먹고 자고 그리고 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 조금 더 저렴한 숙소로 이동할 겁니다. 하루에 아마 1000페소 정도 되는 아주 저렴한 숙소죠. 근데 그 이유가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호텔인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시내랑 엄청 가깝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제이팍이나 아니면 이제 두짓 그 팍 이런데 하루 정도 좀 지내려고 그래서 그랬습니다.
지금 막 택시에서 내려서 왔습니다. 한 2분? 정말 짧은 거리였던 것 같아요. 보니까 여기가 뭐 파라마운트 보험회사가 있는 데네요. 그래서 이 헙인이라는 데 들어왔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렇게 건물 안에 있어서 택시 기사분이 처음에는 찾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글 맵을 통해 가지고 저희는 찾았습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 1000페소, 뭐 세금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수수료까지 해서 1000페소고요. 이렇게 사람도 아직 많이 있네요. 오, 여기 세부의 모습을 다 볼 수 있는 이런 map도 있네요. 여기 세부 IT Park 해가지고 거기서부터 해가지고 헙인도 있고 뭐 business park 해가지고 거기는 아마 세부 영사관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지금 체크인 하고 있습니다. 아가씨 이쁘네요. 이 가드분이 문을 아주 잘 열어주고 계십니다. 저희 들어올 때도. 그럼 이제 또 방의 모습은 어떨지 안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젊은 친구들이 와서 지내기에 굉장히 좋은 곳 같습니다. 이번에 지낼 방은 808호입니다. 방 번호가 좋습니다. 이렇게 들어와서 <laughs> 우리 빵이시 있고요. Turn on the light. 어? Where is the inside? Maybe outside. 화장실 깔끔합니다. 이 정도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방은 이렇게 깔끔하게 침대 하나 딸랑 있네요. 이렇게 우리가 또 이렇게 CNN 또 알아듣는 우리 또 국제적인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CNN도 좀 봐주고, 그 다음에 밖에 전망은 이렇습니다. 그러면은 빨리 준비해서 영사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embassy.
Go.
Actually, I'm a little hungry. 옷걸이도 이렇게 있네요. 좋네요. 완전 바보짓을 했습니다. 저기 건너편이 저희가 지금 묵고 있는 숙소인데 이렇게 해서 오면 될 거를 택시 타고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Embassy가 여기 차이나뱅크 건물에 있습니다. Embassy는 아니고 정확하게는 영사관이죠. 대사관은 아니고. 그렇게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큰일이 하나 생겼습니다. 지금 막 그 세부 영사관에서 있다가 왔는데요. 서류가 완벽하게 준비된 줄 알았는데 이놈의 혼인관계 증명서 원본 이 상세로 발급이 저는 이걸로 알고 갖고 왔는데, 그리고 제가 아마 서류를 놓고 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서류를 어떻게든 다시 지금 받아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혹시 몰라서 이렇게 USB랑 약간 공인인증서 들어있는 USB죠. 그리고 랩탑을 이렇게 갖고 왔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아얄라몰도 한번 가봐야 되고, 그다음에 뭐 우리로 치면은 PC방 그런 데도 가봐야 되는데 어떻게 지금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하여간 근데 나머지 서류들은 다 준비돼서 또 영사관에서 일하시는 분이 설명 잘 해주셔가지고 이것만 있으면은 한 맥시멈 잡아봤자 20분이면 발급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뭐 비자 문제나 그다음에 저희 뭐 직원들에 관한 문제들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몇 개 물어봤습니다. 어쨌든간 필리핀에서 맨 처음에 결혼하실 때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게 여기 있는 서류들입니다. 한국분은 여권 원본이랑 여권 사본, 그 다음에 혼인관계 증명서 3개월로 이상 된 거야 되고 또 상세로 발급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3개월 이내에 발급된 필리핀 PSA 제노마라고 하는데 이거를 아마 필리핀 여자친구분 또는 남자친구분이랑 같이 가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배우자, 그 상대 쪽은 birth certificate, 그다음에 출생증명서 한마디로 그거랑 그다음에 꼭 그 생일이 포함되어 있는 아이디. 여기 필리핀 아이디가 너무 많아가지고 좀 잘 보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오리지널 PSA, 제노마 이게 있어야 됩니다. 이거 잘 준비하셔가지고 그러면 이제 아마 한국에서 그쵸? 영사관 또는 대사관에서 미혼 증명서를 발급해 줍니다. 그걸로 다시 시청에 가셔서 그 다음 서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만만치 않네요. 어쨌든 간 좀 알아보도록 혼인관계 증명서 받을 수 있도록 좀 돌아다녀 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저녁 먹으려고 밖에 나왔는데 보시다시피 건물들이 엄청 높습니다. 보이시죠? 그래가지고 와이프랑 저랑 완전 촌놈답게 빌딩 꼭대기를 너무 많이 쳐다봤고 지금 목이 아픕니다. We watching the buildings, so neck boy. <laughs> 확실히 틀리네요. 정말 큰 도시네요. 다바오랑 다르게 오피스 건물들도 정말 많고요. 그 다음에 확실히는 아닌데 버스 정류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바오랑 또 다른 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오토바이 해가지고 승객 나르는 사람들이 저희를 자꾸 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토바이 택시겠죠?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